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인천 해송기정의 잔기지떡은 국내산 쌀과 막걸리로 천연 발효해 만든 건강한 간식입니다. 부드럽고 쫄깃하며 팥소의 적당한 단맛이 매력적입니다. 가격도 적당해 가족과 함께 즐기기 좋습니다. 4위입니다. 해송기정의 잔기지떡은 국내산 쌀과 막걸리로 만든 건강한 간식입니다. 발효 방식으로 깊은 맛을 내며 간편한 아침 대용식으로 안성맞춤입니다. 3위입니다. 잔기지떡은 한국 전통 방식으로 만든 맛있는 간식으로 막걸리의 고소한 풍미가 살아있습니다. 따뜻하게 데워 먹으면 더욱 맛있고 대용량으로 오래 보관 가능해 가족 모두가 좋아합니다. 경제적인 가격으로 재구매 욕구를 자극하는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잔기지떡 100개입이 3kg 대량으로 편리하게 제공되어 쫀득한 식감과 달콤한 앙금으로 간식이나 손님 접대용으로 좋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만족스러운 품질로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잔기지떡은 쫀득한 식감과 달콤한 팥 앙금으로 인기 만점입니다. 대량 구매 시 가성비도 좋아 간식이나 손님 접대용으로 안성맞춤이에요. 믿고 구매해보세요.